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알뜰바자회 오늘 학교에서 했는데 그거 후기가 아니라 그냥 산 거, 산 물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거. 이거는 제가 또 있는데 어, 먹고 싶어서 샀고요. 이거는 엘사 연필이에요. 이거 제가 지우개가 갖고 싶어서 얼마인지 물어봤는데 이거 세트로 오백 원이라고 해서 샀고요. 이거는 제 우정의 해파리. 제 친구는 노란색을 갖고 있어서 같이 딱 골라서 했고요. 이거는 제가 백 원인가 이백 원인가 샀고요. 이거는 초코볼 들어있었던 건데 친구가 보자기를 줘서 이렇게 꼈어요. 초코볼 들어있던 거고, 이거는 지우개예요. 처음엔 지우개 같지 않죠? 그리고 이거는 노트인데 제가 이거 뜯어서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볼펜까지 있어요. 볼펜. 이거는 노트고요. 자, 이렇게 제가 이런 것만 샀거든요. 그러면 이상으로 알뜰바자회 산 물품 소개해드리는 건 끝나겠습니다. 안녕.